일 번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분은 이제 그 여러분을 만났을 때 참 처음부터 운명을 느꼈을 정도로 진지한 감정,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이성에 대한 그런 새로운 마음, 또 이제 이 사랑을 잘 꾸려나가고 여러분하고 사랑하는 사이로 그렇게 이제 발전시키고 싶으셨던 분인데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과 소통이 잘 되지 않고 여러분과의 이 관계를 발전시키지 못한 본인에 대한 그 본인의 그 자책, 그 행동을 후회하는 마음, 또 여러분을 지금도 그리워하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이제 많으신 분으로 보여요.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좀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가진 게 많고 모든 걸 갖춘 이성, 매력적이면서도 능력 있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이제 갖고 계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이제 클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러분하고 이제 멀어진 관계에서도 이 관계를 놓아야 될까 다시 시작할까 하는 그런 그 갈등의 마음이 보이고요. 아직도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이 크고 여러분과 이 관계를 더 발전시키고 연락하고 싶은 마음, 자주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조금 더 볼게요.
지금도 여러분한테 많이 빠져있고 아직도 여러분한테 집착하고 있고 여러분을 이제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본인의 그 감정을 억제하고 있고 본인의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한 것에 대한 그 아쉬움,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여러분한테 집중했던 그 마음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너무 적게 표현하고 미숙하게 행동한 것이 아쉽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왜 그리워하시고 그리워하는 마음은 어떤 것인지 좀 볼게요. 이분은 아직도 여러분과의 그 기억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한테 자신의 그 사랑하는 마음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지금도 억누르고 있는 점, 여러분을 지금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데도 여러분에 대한 관심은 항상 놓지 않고 있는 그런 분인데요. 아직도 여러분을 생각하면 여러분하고 다시 만날 날을 꿈꾸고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볼게요. 지금도 여러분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너무 크고 멀리서 여러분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이지만 아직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은 마음, 여러분하고 잘 되고 싶고 여러분하고 결혼까지도 생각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 때문에 여러분을 지금도 멀리서 너무 그리워하고 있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이 여러분께 행동을 하실지 앞으로 행동이나 그분의 행동이나 관계 흐름 좀 볼게요.
어, 지금도 여러분을 이제 운명처럼 그렇게 소중한 인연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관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할 때도 있지만 아직도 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놓지는 못하겠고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을 기다리겠다 하는 그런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요. 지금 당장 이제 행동하시지는 않지만 이제 운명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쉽게 끊어질 인연도 아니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일 번 리딩이었고요. 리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요? 어, 지금 이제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에 대한 그 애정, 여러분한테 끌렸던 그런 마음을 이제 표현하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이제 마음앓이를 많이 하시고 속으로 이제 답답함을 이제 많이 느끼셨던 분인데요. 여러분하고 미래를 같이 하고 싶을 만큼 여러분에 대한 기대가 컸다. 그리고 그 사랑을, 여러분에 대한 여러분하고의 그런 사랑을 더 키우고 싶고 여러분하고 더 대화하고 싶고 더 알아가고 싶었는데 그것이 이제 그 마음이 실현되지 않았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좀 들여다볼게요.
지금 카드를 보니까 삼각관계 각각 다른 성이 존재하지 않았었나 하는 그런 카드들이 이제 좀 보이고요. 여러분을 생각하면은 여러분은 항상 이제 누가 있을 것 같을 정도로 이 정도의 사람이면 당연히 누가 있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여러분에 대한 집착하고 싶은 마음, 또 여러분을 온전히 갖고 싶은 그런 질투하는 마음이 이제 크셨던 분이고요. 여러분과의 그 사랑이 이제 끝난 후에 많은 상처를 받고 슬픈 아픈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만 지금도 여러분께 보여주지 못했던 그런 이제 믿음이라든가 신뢰를 이제 회복하고 싶고, 여러분하고 같이 하고 싶고, 여러분하고 사랑하는 사이로 가고 싶고, 이 사랑을 이제 꼭 완성시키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조금 더 볼게요. 어, 지금 이제 여러분에 대한 집착이라든가 다른 이성의 존재에 대해서 질투하는 감정, 또 의심하는 그런 마음이 이제 많으신 분이고요. 여러분이 그분의 이제 이상형에 부합하는 그런 분이고 외모까지 아름다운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콩깍지가 아직도 벗겨지지 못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더 대화하고 싶고 여러분하고 소통이 안 되는 지금 이 순간이 너무나 답답하고 여러분을 꼭 다시 만나고 싶다 하는 게 그분의 마음이세요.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왜 그리워하시고 여러분에 대한 그리운 마음은 어떤 것인지 좀 카드로 알아볼게요. 이분은 이제 여러분이라는 사람의 그 존재를 알게 된 것이 너무나 자신의 인생에서 참 특별한 일이고, 여러분한테 몰두할 수밖에 없었고 앞으로도 여러분한테 집중하고 여러분만을 바라보고 여러분하고 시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제 너무나 크신 분인데요.
지금도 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이 좀 냉정한 분이실까요? 여러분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싶고 이 관계를 발전시키고 싶은데 그런 여러분이 반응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카드가 보이고요. 그러면 조금 더 볼게요. 지금도 여러분께 다가갈 수 없는 그런 소극적인 그런 상황에 놓여 있지만 아직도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은 너무나 진심이고 여러분에 대한 애정은 변함없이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하고의 이 관계를 더 아름답게 더 행복하게 영원한 사랑으로 또 가족을 이루고 싶을 정도로 그런 마음이 너무나 크시기 때문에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너무나 크다. 여러분에 대한 사랑은 너무나 진하고 여러분을 너무나 그리워하고 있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이 행동을 해오실지 앞으로 여러분과 그분의 관계 흐름 또는 행동 좀 볼게요. 이분이 이제 느끼는 그 사랑의 감정은 너무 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랑의 마음을 빨리 전하고 싶고 여러분의 마음을 얻고 싶고 이 사랑을 더 발전시키고 싶은데 아직 뭔가 준비가 안 된 그런 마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 그런 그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 번 리딩이었고요. 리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실까요?
이분은 여러분을 참 이성적이고 냉정한 사람으로 이제 보고 계시고요. 여러분하고의 이 관계를 참 부푼 마음, 참 기대를 많이 갖고 새로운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의욕을 가지셨던 분인데요. 여러분의 그 냉정함 때문일까요? 그 마음을 제대로 다 보여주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고 지금 그 마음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좀 알아볼게요. 어, 지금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을 이제 오랫동안 마음속에 많이 가지고 계셨던 그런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을 항상 이제 마음속에 두고 있으면서도 그 마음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여러분하고의 그 맺어질 그때만을 기다리면서 여러분을 이제 지켜보신 분인데요. 여러분한테 공을 참 많이 들였고 여러분한테 그 공을 들인 것만큼이나 상처를 많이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생각하면 마음이 외롭고 그 본인의 노력이 너무한 생각이 들고 마음이 아프지만 아직도 여러분한테 지금도 여러분하고 시작하고 싶고 연락하고 싶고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조금 더 볼게요.
지금도 마음이 아프고 그 시련을 겪었던 시간들을 보여주는 이제 카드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상처를 참 많이 받으셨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잡지 못한 자신의 그 마음과 행동을 후회하고 있고, 지금도 이 여러분하고의 이 어떤 갈등이 있다면 그 갈등을 풀고 싶고, 아직도 여러분을 생각할 때면 잠, 잠을 설치고 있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분은 여러분을 왜 그리워하실까요? 그리워하는 마음은 어떤 것인지 그 좀 볼게요. 여러분에 대한 그런 마음과 끌림이 참 많이 컸고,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한테 잘해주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이제 크셨던 분인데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께 자신이 보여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어떤 꼼짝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인데, 그래도 아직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볼게요. 여러분이 너무 지적이면서도 냉정하고 단호한 그런 모습에 참 상처를 많이 받았고 아직도 마음이 슬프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하고의 그런 행복한 미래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 남아있고, 아직도 이 관계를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고 그 자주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그분이 앞으로 행동을 해오실지 여러분과 그분의 관계 흐름 좀 볼게요.
지금은 참고 기다리는 인내의 시간이지만 여러분하고 만나서 대화하고 싶고 이 사랑을 키워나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앞으로 행동하실 것 같은 그런 행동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삼 번 리딩이었고요. 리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